제98주년 3.1절을 맞아 지난 1일 시청 상황실에서 광복회 회원들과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좋은데 광복회에서도 좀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안병용 의정부시장의 주재로 광복회 의정부지회 남주 회장과 임원 및 유가족 등 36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누가 뭐라 그래요. 그러한 사실과 그러한 1,800억을 갖다 놨느냐? 땡 잡는 사업이에요.
간담회 자리에서 광복회 회원들은 보훈단체의 권익 증진과 더불어 의정부 통합보훈회관의 조속한 건립을 당부했고, 안병용 시장은 나라를 위해 싸우다 희생하신 선열의 유족들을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거기는 이어서 감사하면서 수요일이 2.4 가지고 있는 최고 좋은 장을 다 내놔라.
현재 의정부시의 광복회 회원 67명 중 생존 애국지사는 없으며 모두 유가족들로 구성돼 있는데요.
사실 저는 내가 무너지고 수요를 늘려서 집에 저 수입을 늘려달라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헷갈려요.
올해도 삼일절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적극 전개하면서 아파트 주민들에게 500개의 태극기를 전달하는 등 매년 우리 민족의 숭고한 자주독립 정신을 계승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1년에 9.5%의 감가상각이라는 게 일어나서 또 반복적으로 나와요.